안녕하세요. 백 몇 점까지 올 줄 모르고 방송을 안 켰는데 백 몇 점까지 나와서 방송을 키겠네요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딱 세 번만 할게요. 아, 한푼도 여기서 나와버리네요. 아, 깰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. 음, 음. 백십 점만 넣어보죠. 잔뜩 긴장을 했어요, 지금 방송이라. 원래 마음의 준비를 하고 방송을 키는데 갑자기 키니까 하, 지금 점수 말고 이 I인가 L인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영어 숫자를 적죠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잔뜩 긴장을 해서 그런가 더 잘 되는 건가? 긴장을 하면 더 잘 되네요. 지금 떨려요 너무. 말 들리시죠? 아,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아, 방금 어떻게 도망쳤겠네요. 동그라미. 백십 점 안 나와요. 아니! 죄송합니다. 아직까지 긴장이. 차분하게 하자. 그래서 원래 한 바퀴 꾹 누르면 돌 수도 있고 죽는데요. 지금 티비에, 티비를 보고 있어요. 여러분 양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계속 왜 이렇게 떨리냐.
한 판만 빨리 안 나오면 바뀝니다. 도넛 치아가. 아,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거. 아, 오! 감사합니다, 제작팀님. 여러분들 방금 시끄러웠죠? 십 초를 더 기다려야 되네요. 어린이라고 차별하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. 아, 홀리! 스포만 할 수 없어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십 분까지만 방송 찍을게요. 요 왼쪽 중간쯤에 보이시죠? 그게 딱 십 분 됐거든요. 끌게요. 저번에 여러분 곧 추석인데, 아 추석이란다. 설날인데, 설날 보시면 아니구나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완전 저번에 아닙니다. 이거 아닙니다. 음, 음. 굳이 치우러 갈 필요까지는 없어요. 왜냐면 치우러 가봤자 별 의미 없으니까 이렇게 사라지는데.
굳이 김영현이 다 키는 거가 없던데요, 저 내가 보니까. 아, 진짜요. 아, 거짓말 안 치고. 살긴 사는데 조금 어려운
설렘과 낭만이 가득한 알콩달콩 스토리.
똑같아요, 그냥. 제 의견은.
직접 농작물도 가꾸고 깜찍한 동물도 키워봐.
아, 광고. 와이파이를 끄면 광고는 안 뜨지만 이 모비즌 방송을 못 켜요.
내가 꾸민 마을로 친구를 초대해서 예쁜 옷도 뽐내고 요리도 만들고 다 함께 낚시 대결도 할 수 있다고.
이 광고가 한 일 분 정도, 한 이 분 정도 지금 지면 십이 분에 끕시다.
수다와 낭만이 가득한 알콩달콩 에스엔지 타운스테일로 놀러와.
콜? 게임은 그리 많지 않아. 으로 렉 걸린대요. 여러분들 렉 걸리죠? 뭐, 이 분 산지 얼마 안 됐는데. 뭐야? 잠깐만요. 저 판 산지 얼마 안 됐거든요. 한, 한 달도 안 됐어요. 한 이 주 됐는데. 잠깐만, 방금 렉 뭐였지? 아, 한 번도 안 걸렸었는데. 아, 게임 맞냐고요? 게임 세 개인가? 세 개밖에 없어요. 나 앱도 모비즌 나오고, 그거, 어, 모비즌이니까. 게임 그렇게 많이 까는 편이 아니에요. 시간이 이제, 음, 자, 오늘, 진짜 떨려서 뭔가 백 점이 다 넘네요, 거의. 맞죠? 거의 다 넘죠. 뭐야?
아, 저 이제 차를 뽑을 수가 없어요. 다 뽑아버렸어요. 그래서 이거 모으고 있는데, 일단 막 스킵 같은 거 할 때 다 쓰려고요. 예전에 한번 만까지 모았었는데, 그때 당시 딱 차가 한, 한 다섯 대인가 네 대 정도 남았어. 그거 다 뽑은 다음에 다시 모으고 있는 중인데요. 스-, 아, 지금까지 모았으면 한 이만 정도 됐어요. 차 다 뽑고 모았으면. 왜냐면 제가 스킵을 한 열 번은 했거든요. 제가 원래 방송을 했었어요. 너무 떨려서 방송을 접었는데 이제 딴 계정으로 한번 더 하려고 다시 방송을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, 아, 그래가지고 지금 떨리는데도 계속 하고 있어요. 응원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가 늘어도, 진짜 조회수만 늘어도 저는 너무 기쁩니다. 근데 제가 근데 이 캐릭터가 없어요. 이 자동차가. 근데 이 자동차가 생긴 다음에 너무 좋아서 하, 로빈 원래 계속 썼거든요. 스케이트보드 아니야.
슈퍼님께서는 길거리 음식 먹기가
아, 아깝네요. 자, 이거 한 판만 하고 방송 끄면 되겠네요. 맞죠? 제가 어린이라서 이제 초오예요. 그러니까 존댓말은 여러분께 써야 돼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음... 마무리요.